형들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약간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다들 형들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동생들이었던.
나이 제일 많아요, 여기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해군 본부 군함의장대대 해군 홍보대에 전역한 해군병 677기 강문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물놀이 파트의 태평소병으로 복무했던 해군병 677기 윤현재라고 합니다.
비보이병 김청솔이라고 합니다. 센브레이 단갈이라고 근무복을 입고 군생활을 했는데 군복을 솔직히 잘 입지 않아가지고 아직도 어색합니다.
지금도 친해지는 중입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네.
저랑 문석이는 훈련소에서부터 만났는데 청솔이 형 같은 경우는 비보이 파트고 군악대랑 같이 후반기 교육이라는 걸 받았어요.
네.
자대 온 다음에 한 3주 뒤쯤 후반기 교육 마치고 와서 이제 청솔이 형이랑 같이 지내게 됐고 함께 공연 다니면서 추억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많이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 봤을 때부터 되게 아, 이 사람은 유독 별나겠다. <laughs> 정말 지금까지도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너 내 첫인상 기억나?
시계만 조금 바라보던 훈련소에서 시간을 잘 써야 되는데 고민하고 이렇게 했던 모습이 아직까지 생생하게 기억에 남습니다.
전 얘랑 대화를 나눈 적이 거의 없거든요, 훈련소에서. 근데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네, 그래요.
형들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약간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다들 형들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동생들이었던.
나이 제일 많아요, 여기서.
저도 이 친구를 이제 훈련소에서 봤을 때 아무래도 저희가 다 빡빡이로 있잖아요. 머리를 밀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저보다 나이가 많겠지라고 생각했어요. 정말 당연히 저보다 나이도 많고
그만 얘기해. <laughs> 네, 그때 그래요. <laughs> 다음 질문.
그래서 아, 정말 특이한 친구겠구나 이제 했는데 또 이 친구가 훈련소에서 장기자랑 같은 시간에 트로트를 불렀거든요. 근데 그때 진짜 반응이 너무 뜨거웠습니다. 트로트를 그렇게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한잔해를 훈련소에서 불렀는데 완전 한잔해가 아니라 따르릉이구나.
따르릉 몰랐는데.
다시 하겠습니다. 따르릉을 훈련소에서 불렀는데 <laughs> 정말 무대를 뒤집어 놨었어요.
네. 그랬던 또 추억이 있네요.
저희 해군 홍보대는 각 분야별 기량이 뛰어난 자라고 해서 학력 제한도 폐지되었고요.
네.
전공을 하고 있는 전공생이 아니어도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마술, 비보이, 사물놀이, MC, 가수, 밴드 등 내가 그곳에 능력이 충분히 된다라고 생각되시는 대한민국의 19세 이상의 남성분들은 누구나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해군 홍보대는요, 창극 부대 안보 콘서트를 다니면서 각자 이렇게 분야 맡은 수병들이 이렇게 공연을 다니는데요. 첫 번째 MC는 오프닝을 하면서 이렇게 레크레이션을 진행을 하면서 장병들과 좀 약간 아이스 브레이킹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제 그러면서 가수병들이 나오면서 노래도 이렇게 부르고 유명한 곡들, 뭐 최신 곡들도 부르면서 다 같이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사물놀이 병들이 나와서 이제 대한민국의 그런 뽕을 보여주는 그런 무대를 보여주면서 이 형은 피리 태평소까지 하면서 또 심금을 울리는 그런 또 <laughs> 멜로디를 연주하고요. 비보이 같은 경우는 아무나 쉽게 사실 할 수 없는 장르이다 보니까 다들 보면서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이렇게 사람 몸에서 이렇게 가능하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많이들 봅니다.
비보이, locking, popping.
비트박스까지. 그리고 마술병, 마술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사실 군대 공연에서 마술 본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저희 해군 홍보대는 마술 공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밴드는 저희 이제 마술이나 가수병들이 공연을 할 때 그 뒤에서 환상의 호흡으로 아름다운 이렇게 연주까지 해주는 그런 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이 섭외해주세요.
한 가지 더 얘기하고 싶은데요.
<laughs>
따로 움직이기도 하는 미디어 콘텐츠과가 있습니다.
아, 맞아요. 네네.
영상, 사진, 디자인 파트로 구성이 되어서 네, 미디 음향 쪽도 있고요.
미디도.
대중들에게 더 친숙한 이미지로 다가갈 수 있는 콘텐츠를 많이 제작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비보이 파트로 지원을 했는데 one take로 영상을 찍어야 돼요. 춤을 한 1, 2분 정도 추고 그 다음에 면접 말하는데 진짜 면접 때문에 한 5번 정도 다시 찍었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아요.
태평소는 지정곡이 두 가지가 있었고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악보를 연주한 이후에 면접 질문을 그 자리에서 바로 이제 대답을 하는 식으로 영상평가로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는 다시 대면 평가로 바뀌어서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그 사람인가 봐요. <laughs> 한번 넣었다가 떨어져 와가지고 다시 재도전해서 됐는데 약간 그만큼 신중하게 약간 영상도 찍고 끼를 그만큼 보여줘야지 붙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잘 보여주셨나 보네요.
네, 그래서 붙었죠.
즐기는 게 다른 거죠. 비보이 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스우파가 그때 당시 좀 되게 인기가 많아가지고 그거 덕분에 호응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았어요. 다른 파트는 어땠는지.
사물놀이도 마찬가지로 뭐 인기가 장난 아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쉽게 접할 수 없는 그런 악기들과 노래이다 보니까 가수병들도 노래를 워낙 잘해가지고 다들 노래 따라 불러주고 그랬던 네.
네, 이게 남자들이 공연을 간다라고 하니까 다들 그러면 애들이 좋아해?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생각한 거 이상으로 되게 열렬한 호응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저희가 멀리서 오니까 더 잘해주시려고 하시는 것도 있었던 것 같고 즐겁고 감사하게 공연 많이 다녔습니다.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
네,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너무 추억 많이 만들고.
군대 오기 전에 너무너무 가기 싫어했거든요. 그래서 훈련소 끌려가는, 아니, 끌려가는 이라고 표현해버렸네. 어머니 옆에서 아, 나 너무 가기 싫고 좀 두렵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내가 이보다 더 좋은 곳에서 군생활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고, 그래서 저는 시간을 다시 되돌린다고 해도 절대 고민 없이 저희 홍보대를 골라서 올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다시 갈 순 있나요?
어우,
아유,
아, 그건 아니잖아요.
다시 가라는 거는.
두 번은.
<laughs> 자기가 가진 재능을 좀 더 군생활하면서 키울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또 예를 들어서 형이 피리나 태평소를 하다 보니까 제가 가서 개인 레슨 받고 싶다 이러면 수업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마련되지 않나 싶고.
각자 분야에서 정말 열심히 하고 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오다 보니 저는 삶의 태도에 대해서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어떤 기수에 관계없이 의견도 수평적으로 잘 교환이 되는 편이다 보니까 그런 병역 문화에 있어서도 정말 선진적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 그런 거에 있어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맞아요.